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토요토미 창문형 에어컨 일주일간 사용하며 느낀 단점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첫 번째로 불편한 점은 이 송풍구가 자동이 아닙니다. 저는 이게 집에 벽걸이가 있어서 자동으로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설치를 하고 나서 보니까 송풍구가 자동이 아니고 이거 손으로 위아래 좌우 방향을 다 맞춰줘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완전히 제껴두면 그냥 온사방으로 바람이 퍼지긴 한데, 바람의 방향을 바꾸기 위해서는 송풍구를 직접 사람 손으로 조절해야 됩니다. 이십일 세기에 송풍구 이렇게 자동으로 안 돌아가는 게 참 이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자동으로 운전을 해두면 냉방이 되면서 한 번씩 이게 건조 기능이 동작을 합니다. 뒤에 배수관이 없이 물이 내부에 차면 어느 정도 차면 이게 건조 기능이 자동으로 동작을 하는데, 이 건조하고 냉방이 동시에 될 때가 가장 시끄럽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건조하고 냉방이 동시에 될 때가 좀 시끄럽기 때문에 잠을 잘 때는 그냥 취침 모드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집에서 쓰는 벽걸이 에어컨인데 이건 자동으로 바람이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리모컨으로 바람 방향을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의 경우는 지금 온도가 외부에 표시가 되는데, 토요토미 에어컨 같은 경우는 외부에 온도 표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온도를 보려면 리모컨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게 모드 버튼인데 모드를 냉방으로 바꿔야지만 현재 제가 설정한 온도가 보입니다. 이렇게 하면 드라이, 송풍, 그리고 circulate 모드, 이게 자동 모드입니다. 그러니까 냉방으로 바꿨을 때만 온도가 보입니다. 그 외에는 온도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냉방으로 바꾸고 이렇게 온도를 설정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온도가 아니고 내가 설정한 온도입니다. 내가 지금 이십오 도로 맞춰놨다, 이십사 도로 맞춰놨다, 이십삼 도로 맞춰놨다, 이렇게 이십삼 도로 맞추고 이렇게 자동으로 맞추면 온도가 사라지기 때문에 온도를 보려면 항상 냉방을 눌러야 됩니다. 이게 불편한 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본 내수용을 사용하면 변압기를 써야 되는데, 사실 변압기를 쓴다는 것 자체가 불편합니다. 이거 에어컨을 지금 돌리고 있으니까 고양이가 바람을 쐬러 왔네요. 일월 나와라. 일월 착하지. 변압기를 보면 가정용 변압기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이게 다운 변압기인데 일 번이 백 볼트, 이 번 백십 볼트, 뭐 백이십 볼트 이렇게 돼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가져온 기계가 하나 있어 가지고 지금 변압기 하나에 에어컨하고 그 블라인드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변압기 자체는 크게 소음이 없는데 변압기를 이제 사용할 때마다 켜야 되니까 이게 또 번거롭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토요토미 에어컨에 제가 일주일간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을 이야기 드렸는데, 혹시나 내수용을 구매하실 거라면 참고를 하시고, 제 생각에는 벽걸이를 설치할 수 있다면 벽걸이를 설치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